안녕하세요, 논개예요. 이 페미들의 워너비죠. 이 닮고 싶은 연반인 일 위, 하지만 이미 닮아있는 연반인 이 빨간머리 재재가 남혐 손가락 모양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재재라는 사람은 예전에 에스비에스 숨어서 듣는 명곡, 이 숨듣명으로 이름을 알리고 자기 상 안 줬다고 이 눈 뜨고 코 베었다 이 사진을 올려서 페미 언니들의 큰 지지를 받은 이력이 있는 사람이죠.
재재 씨를 보니까 긴장이 돼서 잠시 말을 놓쳤는데 아, 재재 씨는 여자 예능상 후보에 올라와 계시죠. 재재 is nominated for Best Female Variety Show Performer in the T V division. 뭘 드시 드시는?
사회자 멘트 중간에 아주 보란듯이 초콜릿을 까먹고 있는 모습인데 정말 사회자도 많이 당황한 모습이에요. 빨간 수트에 빨간 머리, 빨간 카펫, 이 코르셋에 조여진 얼굴까지 이 킬링 포인트가 한두 군데가 아닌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우리는 이 손가락에 주목해야 합니다. 숨어서 먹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 방송인으로서 메갈찾기 운동을 모를 리 없는 재재가 하필 저 손모양을 하고 쌍마웨이 갑분싸 초콜릿을 까먹습니다. 정말 알고 싶지 않은 티엠아이. 하여튼 분위기 다운시키는 데는 이 언니들만한 언니들이 없다니까? 불편해요? 네, 불편해요. 불편해요? 네, 불편해요. 우리가 제일 불편해요. 스타일리스트님께서 주머니가 달린 의상을 소개해 주시면서 여기에서 간식을 넣었다가 꺼내 드세요. 큰 행사에 익숙하지 않아 당이 떨어질 수 있으니 간식을 먹는 건 어떠냐. 농담을 하는 과정에서 퍼포먼스를 해보자고 의견이 모였다. 재재가 출연하는 문명특급 제작진 전문. 초콜릿을 집어먹는 자연스러운 행동이 특정 논란의 대상이 되는 손가락 모양과 비슷하다는 논란으로까지 번진데 재재를 비롯한 문명특급 제작진 모두 크게 당황하고 있습니다. 특정 모양과 다를 뿐 아니라 전혀 관련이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근거 없는 억측과 논란은 자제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해를 사는 일이 없도록 세심히 살피고 고민하겠습니다. 아니, 레드카펫에서 초콜릿 먹방이 자연스러운 일인가? 이걸 불편해하는 우리를 자연스럽지 못한 사람으로 또 만들고 있어요. 지에스 포스터 논란 당시도 오해다, 우연이다, 억측이다. 이번에도 해명방식이 똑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똑같은 불편한 손가락 포스터들이 이 회사 저 회사 줄줄이 터져 나왔었죠. 그래, 우리는 작년부터 불편했어. 작년에도 이러고 있었어요. 진짜 특급이야. 다른 연예인들 손모양과 비교해보면 더 확실해지죠. 같은 날 같은 상을 들고 있는 이 다른 연예인들 손 좀 보세요. 우연히 반복되면 노린 거지 뭔 소리야. 맥도날드는 이제 숨어서 먹는 햄버거가 돼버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햄버거로 사상 검증이 되는 거지. 이렇게 기업 이미지에 해끼쳐가며 메갈 인증을 굳이 하셔야겠다는데 우리가 굳이 불편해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리포터 김태진 그 연반인 저격. 요즘 나한테 달리는 댓글이 재재만큼만 인터뷰해라 이런 댓글인데, 내가 인터뷰 준비할 때 네이버 십 페이지까지 다 보고 그 사람의 필모를 다 외우고 가는 사람입니다. 이상한 것만 편집해서 나가니까 내가 빙신같이 보이는 거지. 내가 진짜 쌓인 게 많아요. 그분한테 악감정은 없는데 사람들이 저한테 계속 걔한테 배우고 오라고 하니까 난 걔보다 한참 선배고, 인터뷰를 감히 내가 지금 김생민 씨, 조영구 씨도 현역이 아닌데 내가 지금 이십 년차 유일한 리포터고 하다못해 난 직업이 리포터도 아니에요. 윤여정 선생님한테 연기 미다리한테 좀 배워라. 유재석 씨한테 진행을 좀 최고한테 배우세요. 뭐 이런.
근데 이거 또 방송되면 거기 팬들 난리 나겠네. 재재한테 인터뷰 좀 배워와라. 이 재재 팬들에게 저격당한 김태진은 연예가 중계 간판 리포터에 보니 하니의 제일 대 보니예요. 이십 년차 리포터가 재재한테 좀 배워라. 뭐 먼저 이렇게 저격을 당했는데 이 속상하다. 소신발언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거기 팬들에게 좌표 찍혀 하차 청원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김태진 재재 저격했다가 케이비에스 하차 청원까지 경솔한 행동 깊이 반성 사과. 또 무릎 꿇렸네. 이 저격은 김태진이 당했고 댓글 공격 당한 것도 김태진인데 이번에도 피해자는 거기 팬들이에요. 무슨 잘못을 뭘 얼마나 했다고 사과에 하차 청원까지. 올라오는 나라꼴이 왜 이래? 김태진 리포터 케이비에스 청원, 김태진 시청자 게시판에 항의글 남기기, 공격 개시 그녀들의 아이디에 머리가 띵합니다. 이 밑도 끝도 없는 공격에 이 꿀멍 사과한 걸로 보여지는데 그럼 우리도 성역화되는 본의 아니 제일 대 보니를 건드렸으니 이 불편하다. 재재 하차 청원 넣어도 되는 겁니까? 여성 우월주의로 남자들 일자리 뺏지 마세요. 모든 남성들한테 공격받는 재재, 네이버 연검 정화 시급, 화력 지원 부탁. 하, 또 모든 남성이래. 네이버에 재재를 검색하면 여러 가지 연관 검색어가 뜨는데 이 살인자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남들은 왜 이렇게 재재를 못 가서 안달인지 초콜릿 먹은 거 가지고 손 모양도 추가됨. 보력 지원 부탁해. 제발 살인자라는 키워드 내리자. 지금도 재재 연관 검색어 정화에 진짜 힘쓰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레드카펫 메갈핑거 논란인 재재를 김태진이 저격했다. 이 좌표 찍혀 청원까지 올라오고 여초에서 화력지원, 재재 연검 정화까지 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렸습니다. 요새 이걸 세탁기라고 하던데 이 살인자도 빨아주는 이 화력 좋은 세탁기 자랑하고 싶어서 안달난 언니들이 참 재밌어요. 이 뭘 위해서 이러는 거야? 뭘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언니들이 말하는 여성 인권에 맞서 싸우는 이유죠. 그냥 한남 싫어. 한서희, 함소원에 이은 시녀 놀이가 또 벌어진 겁니다. 아니지, 이 시녀 근성은 타고나는 거기 때문에 고칠 수도 없고 또 자기들이 조련 당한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 빨래나 해주는 그저 그런 인생인 겁니다. 하긴 뭐 여왕벌레가 있으면 일벌레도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 정도면 이화여대가 어떤 곳인지 지레 짐작, 뇌피셜 좀 굴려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띵띵띠띵띵 버거킹 논개였습니다.